드디어 공개된 PSP 이후에 블리치 신작 격투게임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戦いたいか、勝ちたいか、それとも
와, 블리치 격게임 신작을 할 수 있는 날이 오네.
生きたいか、どれだ。
물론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이런 날이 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
戦うだけじゃ意味 がねえ。生き残るだけじゃ意味がねえんだ。
의미가 낸다.
勝ちたい、勝ちたい。
오호.
己の魂をかたどる刀と共に挑む。
야, 아 이거 4K 화질이면 좋을 텐데 화질이 낮아도 근데 그래픽이
死神たちの 激闘がここに顕現。
誰にも負けねえ。
엄청 좋다.
刑の 力では遠く及ばん。
때깔이 좋아. 일단 표정들이 살아있어요.
全てをぶつける。
キャラクターごとに特色のある残機に早期のアクションを駆使し、相手の霊子を削れ。
오, 아니 좋아.
霊子を1ゲージ削り切ると残機であ る魂魄にダメージ。
아니 우와, 아니 잘 만들었는데?
一気に行くぜ。
뭔데 연출?
一定のダメージを与えた相手に基本技を発 動。
야, 표정 살아있는 거 봐라.
魂魄は複数破壊できる。
와, 애니격게임 표정 살기 진짜 힘든데 정성 들여서 만드는 게임 아니면 보통
9 つある相手の魂魄を全て破 壊し、勝利をつかみ取れ。
甘い。
한탕주의 게임들이라서
まだ私を倒せる気でいるようだな。
攻撃時にたまる霊力を駆使して放つ特殊 な霊圧技。
뭔가 시스템이 많네요. 리얼 격게임으로 나왔네요 이거는. <laughs>
そして攻撃時や防御時に発動するリバースアクション。
공격 중이나 방어 중에 사용할 수 있는.
これら の組み合わせ や発動タイミングで戦局を変えることができる。
아,
所詮その程度か。散れ、千本桜。
오, 센본자크. <laughs>
私と貴様で何が違うのか、それを教えてやろう。
그리운 기술들이다.
挽回、千本桜影吉。
센본자크 카게요시 각성.
戦いの最中、蓄積した戦意で覚醒状態へ。
우측 상단 저 게이지를 사용해서.
解放されし真の力は目の前の敵を圧倒する。
오!
戦型、千本桜影吉。
센본자크 카게요시.
限界だな。
야.
黒崎一護。
어허.
まだ終わらせねえ。
어허. 어허.
バン
그렇지!
天差残月。
야!
これが俺の挽回だ。
와, 잠깐만, 잠깐만. 저 자세.
さあ、切り直しといこうぜ。
아, 그리웠습니다.
俺にできるのはもう一つの斬撃に全ての霊圧を込めることだけだ。
소울소사이어티 때가 진짜 재밌었던 것 같긴 하다. 저 모든 구도가 다 기억이 나.
お互いそう何度も剣を振るう力は残ってはいまい。
와.
次の一撃、負け。
와, 아니, 와, 때깔 진짜 좋다.
行くぜ、朽木白夜。
와. 미쳤네. 영상 너무 잘 만들었다.
Bleach Rebirth of Souls.
バカな。
오, 씨!
何者だ貴様。
호로아! 끼야! 미쳤다. 와. 아니 님들 너무 잘 나왔는데요? 일단 영상 퀄, 영상미 미쳤다. 제가 이거는 지금 대충 봤으니까 한번 보면서 이런 거 같은데 했던 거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설명이라기보다 분석인데, 일단 요 레이시 게이지에 요거 체력인 거 같죠? 요 체력이 일정량 이상 달거나 뭐 끝에 그러니까 죽어버리면 연출이 떠. 보니까 요렇게 죽였지?
残機である
막타 맞으면서 연출이 뜨는 거야. 이게 아마 영상 편집이 아니면 인게임 연출인 것 같아요.
コンパクにダ
마탱이 가면서 혼백, 콤파크, 혼백의 데미지를 입으면서
メー ジ。
一気に行くぜ。
一定のダメージを与 えた相手に 基本技を発動。
요런 연출이 나오는 거죠.
コンパクを 複数 破壊できる。
연출로 3, 이것도 아마 게임 연출 같아. 깨지면서 6으로 줄고 라운드가 없는 대신에 이게 라운드를 대신하는 느낌이에요. 한 번에 안 죽잖아. 3라운드 게임 같거든. 보면 아까 9에서 6, 그 다음 2, 그 다음 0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9개의 혼백을 깎으면 이기는 게임이니까 3라운드제인 것 같아.
9つある相手の
그리고 이렇게 시작하면 아마 내 체력 유지된 상태에서 이제 6게이지랑 아마 붙는 것 같죠? 아니면 일정량 소량 채워질 수도 있겠고.
コンパクを全て破壊し、勝利をつかみ取れ。
그리고 요거는 잡기나 뭐 그런 연출 같은데 여기서 아마 가위바위보나 버튼 연타는 그런 승부일 수도 있어요. 지금 이거는 무승부가 난 것 같죠? 그러니까 이기면 아마 베어 넘긴다든지 혹은 반격을 당한다든지 하는 리스크가 있는, 그러면서 리턴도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닐까.
まだ私を倒せる気でいるようだな。
攻撃時に
그리고 벌써 재밌는 게 시스템을 몇 개만 봐도 재밌는데 지금 요 리버스 시스템, 아, 리버스 시스템 얘기가 아니네.
たまる霊力を駆使して放つ特
근데 요거는 스킬 쓰는 시스템인데 자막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殊な 霊圧技。そして攻撃たまる
まだ私を倒せる気でいるようだな。
요거거든요. 여기 있는 게이지를 써가지고
攻撃時にたまる霊力を駆使して放つ特殊な霊
기술을 쓰는 거야. 방금 쫙 달면서 월화천충이 나가죠.
圧技。
근데 월화천충 같아 보이진 않는데 황금색이라 <laughs> 월화천충인 것 같아요.
そして攻撃時や防御時 に発動するリバースアクション。
그리고 리버스 액션.
これらの組み合わせや発動タイミングで 戦況するリバースアクション。
요걸 쓰면은 지금 보면 바쿠야가
これらの組み合わせや発
이렇게 이치고가 공격하려 그러는데 이치고는 리버스 상태가 아니야. 그냥 기술을 썼고 이 기술을 평타로 끊어버려요.
動タイミングで
리버스 상태니까. 그래서 이 리버스 상태는 공격 강화가 되는 것 같아. 혹은 공격 강화 플러스 얘가 지금 걷고 있잖아요.
駆使し て放つ特殊な霊圧技。
이게 아예 만회 상태인 거면 그냥 공격 강하고, 시의 상태인데 리버스를 쓸 때 순간적으로 만회가 발동되는 걸 수도 있어.
そして
근데 아마 그냥 만회 상태인 것 같아요.
攻撃同タイミングで戦局を変えることができる。
所 詮その程度。
그래서 이제 체력 깎으면 또 연출이 나오고 이렇게 깎이는 혼백 게이지가.
散れ、千本桜。
야, 너무 시스템 좋다. 와, 진짜 진짜 격게임이야 이거는. 애니아이피 한탕 게임이 아니다 이거.
私と貴様で何が違うのか、それを教えてやろう。挽回、千本桜影吉。
연출도 진짜 와, 아, 너무 너무 잘 만들었는데?
戦いの最中、蓄積 した戦意で覚醒状態へ。解放されし真の力は目の前の敵を圧倒する。
또 체력이 달면은 연출 나오고요.
戦型、千本桜影吉。限界だな。
지리는데?
黒崎一
뭐 시스템은 요 정도인 것 같죠, 느낌이. 네, 시스템은 요 정도인 것 같은데
まだ終わらせねえ。バン
너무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드네요.
天鎖斬月。
<laughs> 그리고 이 만화책과 애니와 같은 구도.
これが俺のさあ、仕切り直しといこうぜ。俺にできるのはもう
그리고 이제 이 각성 게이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 각성 게이지가 이 딸피, 그러니까 혼백 2게이지면은 그냥 안 다는 거 아닐까? 각성 상태에서 보면은 여기서 뭐 달지 않는 것 같아.
俺にできるのはもう仕切り直し といこうぜ。
그지? 얘는 맞으면 올라가잖아 어쨌든.
俺にできるのはもう一つの斬撃に。
어? 잠깐만, 이거다. 맞을 때마다 달지? 아, 이거 다 뒤지면은 얘도 그냥 완전 각성 상태인가 보다. 이거 아마도 혼백 게이지가 9나 6일 때는 이 각성 게이지가 이 풀이 되면은 각성이 가능해. 근데 서서히 달아가지고 각성이 풀릴 거야. 근데 이제 레이지 상태, 혼백 2게이지 상태 때는 그냥 완전 각성해서 싸울 수 있는, 역전을 노려볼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을 주는 것 같아요.
俺に できるのは もう一つの斬撃 に全ての霊圧を込めることだけだ。
지금 보니까, 영상 보니까 아마 맞을 것 같은데 이거는 거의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お互いそう 何度も剣を振るう力は残ってはいまい。
야, 씨. 와, 이거 4K로 봤으면 지렸겠다. 이거 화질이 여기가 안 좋거든.
次の一撃幕だ。
行くぜ、朽木白哉。
와,
Bleach Rebirth of Souls.
와, 너무 잘 나왔다.
何者だ貴様。
야, 박수가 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블리치 격투게임 영상 잘 봤습니다. 발매일이 좀 기대가 되고 또 새로운 공개되는 영상들이 또 기대되는 그런 한 편의 영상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튼 기대할 만한 격투게임이 또 나온다는 요런 소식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싶어서 한번 같이 봐봤습니다. 아, 근데 정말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laughs> 제가 원래 이런 트레일러 하나 보고 애니 격투 게임은 진짜 흥분을 잘 안 하거든요. 특히 최근에 주술회전 봤을 때 좀 존망겜 냄새 나는데 생각했는데 블리치는 야, 드래곤볼 스파킹 메테오 봤을 때 급이다. 자, 네, 이렇게 한번 같이 봐봤습니다.